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 안녕하세요 야구자 여러분, 박인턴입니다. 오늘 가져나온 글러브는 어, Hall of Fame 에이투케이 HOF Hall of Fame 황재균 어, 황재균 선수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여기 황재균 선수 이렇게 이름과 어, 등번호 이렇게 배번이 있는 제품인데, 이게 이렇게 어, 손으로 직접 써주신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스페셜 길들이기 해주세요. 어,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 이 글러브도 마찬가지로 구매하신 곳에서 길들이기를 했다가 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저희에게 보내준 글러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스페셜 길들이기를 신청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안에 있는 컴파운드를 다시 재도포했고, 이 웹 쪽 끈 부분과 이 손가락에 있는 끈을 다 해체할 예정입니다. 다 해체한 후에 어, 길들이기 보정 작업을 할 건데요. 이제 여기 위에 있는 웹 쪽 끈과 위에 있는 손가락 부분의 끈도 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웹 쪽 부분을 해체를 했고요. 뭐 이제 손가락 부분도 마저 해체를 할 건데, 확실히 글러브에서 글러브 끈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글러브 끈을 푸른 상태로 어, 이렇게 글러브질이 잘 된 상태에서 어, 보정 작업과 길들이기 작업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끈도 마저 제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월드 피케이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투케이 이제 Hall of Fame, 어, 이제 황재균 선수 모델이 이제 저희 쪽에 매장 입고가 되었는데, 일단 처음 왔을 때 이 엄지 쪽, 이 엄지 쪽 펠트가 어, 너무 좀 많이 꺾여 있었고, 바깥으로 일단 펠트가 부러진 거는 아닌지 좀 의심스러운데, 일단 안에는 부러지진 않았고요. 많이 좀 휘인 상태였어요. 이제 끈이 깨어져 있을 때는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너무 밸런스 자체가 동글동글한 그런 지금 형태로 길이 잡혀 있는 상태였고, 이 엄지 펠트 자체가 너무 바깥으로 지금 어, 달아나려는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뭐 꺾기, 꺾임의 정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꺾여요. 거의 구십 도 가까이 꺾이는데, 일단은 이 펠트를 좀 안으로 좀 말아갖고 라인 형성을 다시 하고요. 그 다음에 뿔집, 뿔집 형성도 다시 하고, 전체적으로 좀 라인을 다시 잡아갖고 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라인 형성 한번 해봤습니다. 일 차. 공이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앞쪽에서 봤을 때는 요런 느낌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런 느낌입니다, 지금. 네. 네. 요런 느낌으로 끈피를 다 해체한 후에 라인 형성을 해봤고요. 한번 요걸로 걸로 한번 잡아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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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자, 일 차 라인 형성 한번 해봤고요. 이 차로 이제 한번 웹 조립하고 끈피 다, 어, 연결한 후에 밸런스 다시 잡아갖고 다시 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웹 결합을 이제 이렇게 다 해봤습니다. 이제 웹 결합을 다 했고요. 기존에 이제 웹 이제, 어, 떼어낸 후에 제가 이제 손가락 하나하나 이제 길을 들였고 다시 라인 형성을 한 상태에서 이제 결합을 했는데, 어, 상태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엄지 펠트를 조금 안으로 좀 넣어줘갖고 힘을 더 받을 수 있게. 지금은, 어, 많이 이제 휘어지는, 많이 그, 그 전에는 이제 한 구십 도 정도 진짜 좀 약간 오버해서 구십 도 정도 꺾였다면 이제 이거를 힘을 받을 수 있게 좀 안으로 넣어줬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둥글둥글 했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좀 약간 어느 정도의 각을 줘갖고 잡힐 수 있는 이런 상태로 라인 형성을 해봤습니다. 자, 다시 이제 이 차로 이제 웹 결합한 다음에 밸런스 이제 조절해갖고 다시 한번 길들이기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제 끈피 결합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밸런스 잡아가면서 이제 만져줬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의 길각이 이제 어, 나왔고 조금 디테일하게 좀 마무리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볼 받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저 전체적으로 이제 디테일하게 좀, 어, 마무리는 지은 상태는 아니고요. 거의 한, 한 오, 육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황재균 선수 모델이 어, 손가락이 상당히 기네요. 이게 십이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모델이 기네요. 확실히 삼루용이라 이 삼루 선수들이 손가락 긴 거를 되게 선, 선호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 좋습니다. 됐고 손 끝에도 힘 전달 상당히 잘 되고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길들이기 진행해봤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마무리 지어갖고 어, 저희 야구월드에 맡겨주신 어, 이 Hall of Fame 황재균 모델 시그니처 제품을 어, 마무리 지어갖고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저희 쪽에 이제 처음 왔었던 상태보다 많이 좋아진 상태고요. 아마 받으시면 상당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혹시나 영상 어, 찍어주실 수 있으면 어, 찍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월드였고요. 어, 에이투케이 Hall of Fame 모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